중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의 브리핑 중앙사랑 이지은,
박재영입니다.
햇살이 점점 진해지고 나무 그늘이 고마워지는 칠월입니다. 여름의 한가운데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무더운 여름이지만 여러분의 마음에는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길 바랍니다. 반가운 그늘 같은 칠월의 중앙대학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칠월 십육일 상주 실내 체육관에서 펼쳐진 제사십일 회 엠비씨배 전국대학 농구대회 결승전에서 우리 대학 농구부가 연세대와 혈투 끝에 팔십사 대 팔십이로 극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는 두 차례 연장까지 이어지는 접전이었으며 특히 고찬유 선수는 막판 연속 칠 점을 몰아넣어 이십오 득점으로 팀 승리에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이번 우승은 대학 스포츠 역사에 길이 남을 쾌거로 선수들의 체계적 훈련과 지도진의 전략적 전술, 그리고 학내외 전폭적인 지원이 어우러진 결과입니다. 또한 이 승리는 전국 대학 농구계에서 중앙대학교의 위상을 한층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융합공학부 박혜선 교수 연구팀은 한국전자기술연구원 및 서울대와 협력하여 무음극 전고체 배터리 차세대 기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 기술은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안전성과 에너지 밀도가 우수하며 전기차 및 대규모 에너지 저장 장치 시장에 혁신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구 성과는 친환경 에너지 산업 경쟁력 제고에 크게 기여할 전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앙대학교 기계공학부는 칠월 중 삼성중공업과 전략적 산업협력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은 급변하는 글로벌 조선해양산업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핵심 기술 개발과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협력의 일환으로 양 기관은 공동연구개발, 인턴십, 기술 세미나 등을 진행하며 이를 통해 학생들은 현장 맞춤형 실무 능력을 갖추고 기업은 신기술 상용화에 박차를 가할 전망입니다. 이번 협약은 대학과 산업계 간 가교 역할을 공고히 하여 국가 조선산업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첨단 소재공학과 김재민 교수 연구팀은 인광체 감광형 형광 오엘이디에서 발광 효율과 수명을 동시에 향상시키는 전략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차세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의 성능을 극대화해 스마트폰, 티비, 브이알기기 등 다양한 전자기기의 혁신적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산업적 파급 효과가 크며 국내 디스플레이 기술 경쟁력 강화에 중요한 기여를 할 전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구실 신규 과제에 중앙대학교 기계공학부 연구팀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선정에 따라 연구팀은 향후 오 년간 총 십억 원 규모의 연구비를 지원받으며 이를 바탕으로 혁신적 기계공학 기술과 이론 개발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이 사업은 학문적 기초를 다지는 동시에 산업 현장 적용 가능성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며 연구팀의 역량과 대학의 연구 인프라가 높게 평가받은 결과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가상융합대학 학부생팀 러너웨이가 이공이오 가우디 미디어 아트 해커톤에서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대학원생이 주로 참여한 대회에서 유일한 학부팀으로 참가해 뛰어난 작품을 선보였으며 재활용 아크릴 설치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자연과 도시의 조화를 표현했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상금과 해외 전시 기회를 얻었으며 학장은 학생들의 도전을 적극 지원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앙대학교 정보통신처는 에이아이 기반 실시간 다국어 통역 시스템을 개발해 캠퍼스 내 주요 강의실 및 행사장에 설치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강의, 세미나, 회의 등에서 여러 언어로 소통하는 데 도움을 주며 외국인 교수와 학생 간 의사소통 장벽을 획기적으로 낮출 전망입니다. 특히 국제화 시대에 맞춰 다문화 학생 지원과 글로벌 학술 교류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구축으로 대학은 세계적 수준의 다국어 교육 환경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영경제대학이 에이에이씨에스비와 공동 주최한 아시아 퍼시픽 어크레디테이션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국제 컨퍼런스는 국제경영대학 발전협의회와 공동 주최로 서울 캠퍼스와 제이더블유 메리어트에서 진행되었으며 이십여 개국 이백사십오 명의 참석자가 참여했습니다. 개막식에는 박상규 총장, 에이에이씨에스비 주요 관계자, 국내외 학계 인사 오백여 명이 참석했으며 전통 문화공연과 케이팝 댄싱, 뮤지컬 갈라 등 다양한 환영 행사가 열렸습니다. 두산 한컴 박태원 부회장이 경영혁신 사례를 발표했고 에이에이씨에스비 측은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경영경제대학은 이번 계기로 국제교류와 경영교육혁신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식품공학부 박종필 교수 연구팀이 이천이십오 년도 기초연구실 신규 과제 공모에 최종 선정돼 과학기술정보통신부로부터 오 년간 약 십억 원 규모의 연구비를 확보했습니다. 연구팀은 기능성 식품 소재 및 안전성 연구를 중심으로 식품산업 발전에 필수적인 기초과학 연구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선정은 연구의 학문적 우수성과 사회적 필요성을 동시에 인정받은 결과로 국내 식품공학 분야의 경쟁력 강화에 크게 기여할 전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교육학과 설현수 교수가 웹브라우저만으로 언제 어디서나 이용 가능한 국내 최초 범용 데이터 분석 클라우드 플랫폼 자모비 클라우드를 개발했습니다. 이 플랫폼은 피씨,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에서 별도 프로그램 설치 없이 백여 종 이상의 데이터 분석 기능과 알통계 알고리즘 기반의 신뢰도 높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에이아이 기반 챗지피티 데이터 분석 상담 서비스를 무료로 지원해 통계 해석과 보고서 작성도 손쉽게 할 수 있으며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데이터는 사용자 기기에만 저장됩니다. 우리 대학 학생이라면 누구나 간단한 로그인만으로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설현수 교수는 혁신융합대학 사업단과 협력해 이 플랫폼의 유용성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융합공학부 황병일 교수팀은 자연에서 유래한 셀룰로스 소재를 활용해 수분에서 전기를 생성하는 자가발전형 웨어러블 센서 소자를 개발했습니다. 이 센서는 사용자의 호흡, 기침 등 생체 신호를 전원 공급 없이 감지할 수 있어 의료 모니터링 및 건강관리에 혁신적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특히 친환경 소재 적용으로 생체 적합성과 환경 안전성을 모두 확보했으며 미래 스마트 헬스케어 및 아이오티 분야에서 폭넓은 활용이 기대됩니다. 벌써 방학이 시작된 지 한 달이 훌쩍 지났습니다. 칠월의 뜨거운 햇살처럼 우리들의 여름도 한창인데요.
캠퍼스는 잠시 조용해졌지만 각자의 공간에서 자신의 시간을 빛내고 있겠죠. 중앙인의 여름은 언제나 다채롭고 뜨겁게 흐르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 잘 챙기시고 칠월의 브리핑 앵커 박재영,
이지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